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멤버마다 하나씩 직접 디자인한 캐릭터 BT21입니다. BT21은 부자관계라도 불리우며 멤버들의 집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처음 캐릭터가 나왔을 때부터 방탄소년단은 자신의 캐릭터에 대한 PR을 치열하게 했습니다. 제이홉이 여러분 망입니다 라고 소개하자 정국은 망했다 망했다 라고 바로 PR을 방해하고, 지민이 치미를 소개하려 하자 제이홉은 자, 개! 라며 지민의 PR을 훼방놓습니다. 뷔는 전체적인 PR을 마치자 여러분 아무리 봐도 이게 제일 유니크합니다 라며 자신의 캐릭터 타타를 챙기는데요. 자기 자식 자랑에 바쁜 부모님 같은 모습에 팬들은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달려라 방탄 파자마 특집, 방탄소년단은 BT21 캐릭터 인형을 가지고 노는 모습이 많이 보여졌는데요. 이날 특히 흥이 넘쳤던 정국에게 정국의 캐릭터 쿠키는 많이 찌부찌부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인형들을 가지고 놀던 정국은 급기야 눈앞에 보이는 바닥에 떨어진 코야를 걷어찹니다. 이를 본 코야의 아버지 RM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정국의 캐릭터인 쿠키를 찾아 똑같이 걷어찹니다. 마치 감히 내 새끼를 괴롭혀? 라고 하는 듯한데요. 제이홉이 날아간 인형들을 다 가지고 오라고 하자 정국과 RM은 각각 자신이 찬 캐릭터 인형이 아닌 자신의 캐릭터 인형을 자연스레 들고 옵니다. 장난치긴 했으나 결국 챙기는 건 어화둥둥 내 새끼인 건데요. 특히 강남 라인스토어에 남긴 방탄소년단의 메시지는 캐릭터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엿볼 수 있습니다. 멤버들의 성격 역시 조금 엿볼 수 있죠. 진은 RJ야, 나는 너가 참 좋단다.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 사랑한단다 RJ 라며 담백하게 마음을 전했고, 뷔는 타타는 모든 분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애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며 아끼는 마음을 전했는데요. 정국은 씩씩하게 자라렴 이라는 말과 함께 기존 사인에서 변형된 사인을 남겼습니다. BT21은 슈퍼스타인 만큼 각자 그들에게도 사인이 있는데요. 정국이 이날 베이비 쿠키에 남긴 사인은 원래 쿠키의 사인에서 귀도 펴지고 홍조도 있고 화난 눈썹은 사라진, 정말이지 베이비 쿠키 같은 사인을 남긴 것입니다. 정국의 센스와 예술성을 확인할 수 있죠. 캐릭터에 대한 사인까지 이렇게 창의적으로 만든 걸 보면 얼마나 캐릭터에 진심인지 알 수가 있는데요. 캐릭터가 아주 조금 부러워지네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 내 새끼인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